어, dive 안 친다고? 고마워. Q 빗나갔는데. 아, 씨, 치나. 아, 형! 잠깐만. 아, 형! 형! 아... 이러면 또 포지션 꼬여있어, 우리 팀 보면. 봐봐! 정글러가 미드잖아.
정, 정글이 형이 니언이 형이잖아.
하지만 우리 정글이 캐니언 형. 개nice. 아, 레넥톤이면 또 이거 소라카 참을 수 없지. 니언이 형 갑시다. 아, 나 이거 진짜 올라프 해줬으면 너무 좋, 좋을 것 같아. 올라프 해주면. 형님, 올라프 한만 땡겨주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기릿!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우리 정글이 캐니언인데 이거 안 할 수가 없지. 탑소라카요? 탑소라카도 좋은데 올라프 소라카 이 연계가 개사기예요. 딴 거는 잘 안 되더라고요. 저는 근본부터 달라요. 저는 이 힐이 있던 게임에서 와서 이 힐의 근본부터 달라요. 어어어어어, 너는 죽었다. 일단 그거를 커버해야 돼. 레넥톤 엘리스 다이브. 다이브를 올 적에 라인을 준내 밀어야 돼요. 레넥 엘리스. 이게 오히려 소라카 올라프한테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저게 소라카가 올라프가 먼저 물리기 시작하면 무조건 이기고, 소라카를 막 다이브 치기에도 올라프 의식돼가지고 이제 다이브를 잘 못 쳐요.
칼리타릭 잘하는 사람이 누구였지?
야스오 상대 좀 힘들던데. 바나나 레드 떨어지. 걔 니언이 형 처음부터 레드 늑대 생각하고 부적 샀어. 진짜 개멋있어. 너무 멋있어 이 형 진짜. 어, 어떻게 이렇게 게임을 스마트하게 할까. 이 올라프는 마체테를 들면은 블루 시작이고. 어, 안돼 안돼! 부셔졌다. 오. 아이고, 어, 이거 좋지 않아요 님들. 좋지 않아요. 제이스 풀스톱 빨리! 어씨, 오씨. 일단 저거 끊어야겠다. 잉. 괜찮아 괜찮아. 나 이속 빠르거든. 아, 아 좋다. <laughs> 아니 세나 진짜 개패고 싶네 그냥. 어휴씨. 이거 맞아 형? 형 이거 맞아? 잠깐만, 이거 세나가.
형 포션부터 빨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가자. 그냥 들어가이. 예, 더블유 할래. 안돼! 나 힐 없어 형! 강타! 아! <laughs> 망했다! Oh my god. 어떡하냐 이 게임. 와, 레넥톤 일 킬, 레넥톤 킬이네? 하필 킬이.
바나나? 아, 바나나? 바나나. 아, 바나나, 바나나, 아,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파밍해 보든가. 마. 바나나 맛 좀 보든가. 오씨, 뭐야, 미드 이렇게. 앨리스 올라갔나? 바나나. 아, 나 와드 없는데 큰일났네, 이거. 앨리스 올라오는데 어떡하지? 안되겠다. 일 대이 마인드 해야겠다, 이거. 앨리스 그냥 올라오라 해요. 소라카의 힘을 보여주지. 빨리, 빨리 라인 밀어, 빨리. 빨리 밀어. <laughs> 앨리스 온다. 우리 정글 한번 체크하러 가야겠다. 더블유 없어요.
뭘까 저거?
어? 아, 뭐야.
이거 해야 돼.
블루가 있었네. 방금 블루 살짝 안 보여가지고. 그럼 앨리스도 캠프 들고 위쪽으로 올리는 동. 이거 약간 캐니언님이 지금 top 커버가 안 되는 체력이라서 다이브 생각해야 되거든요. 끄죠. 어딜 그냥 스턴. 오! 에헤. 톡. 나 큰일 났다. W, 나 W 없어. 나 W 없어. 나 W, W 없어. W, W 없어. W 없어. W 없어, 형님. 안 돼! 아, Q 먼저 맞추고 W 줬어야 되는데. 너 일로 와, 이 새끼야. 일로 와. 일로 와. 아, 잠시만요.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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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오, 새 나왔다, 새 나왔다.
칸나 포즈 서준석 사생팬 우거.
으, top 라인 조졌네.
아, 저 사람 세나 잘하기로 유명한 사람인데.
세나 공수다.
나이스, 제이스, 멋져이. 저 밀러 가야 돼요, 형.
근데 나 이번 판에 셀프를 싫어.
씨에스 먹어도 됨. 밀어주세요.
저 사람 세나 장인.
내 맘대로
<laughs> 형, 이거 맞나?
내 맘대로 내 뜻대로 멋지는 다야.
말하는 대로. 어.
너네 방금 라인 푸시당한 거야.
씨 모르겠어. 안 당할 것 같.
아, 좆됐다. <laughs> 나 뭔가 아닌 것 같았는데. <laughs> 아, 몰라. 아, 캐니언 형이 맞다면 맞는 거지. 내가 뭔 각을 봐. 나쁘지 않다. 아, 침묵 타이밍 지렸는데, 그냥. 내 그럼 또 딱 스턴 못 넣게. 레벨이 좀 밀리네요. 아까 그 이쪽으로 내려갔을 때 라인 너무 많이 타가지고. 앨리스 바로 올 수 있거든요. 살짝만 생각합시다.
병이야, 병. 병신.
살짝 멀리서 라클만 슬금슬금.
그냥 병신이야.
호잇.
이득이긴 한데 이득 같은 손해.
아, 너무 늦게 떨어져, 별똥별.
손해 같은.
이거는 레넥톤 무빙이 약간 없는 거야. 그럼 존나 깝쳐도 돼요.
이렇게 들게 하면 이득 봐요. 아! 못 맞췄으면 손해봐요. 이게 안 맞네. 이속이 빠르네 저 친구.
안 돼요.
맞았고 이러면 <laughs> 어차피 너가 때린 거 피 다 차죠. <laughs> 역하죠 그냥. 한 번 더 맞으세요. 안 맞았으면 씨에스 놓치던가. 아이 좋아. 공온 헛! 일단 힐 줘. 혹시 앨리스한테 죽을 수 있으니까. 어, 이 친구 지금 킬 갖고 오던데? 살짝 무서운데? 이 라인 정말 이 위험하거든요. 이거 진짜 죽을 수도 있거든요.
먹어도 돼.
뭐야 이거.
어차피 나 템 또.
이가 저렇게 빠졌으면 이제 저의 시간. 존나 패면 돼요 그냥. 씨에스 먹을 때 한 대 톡 톡 화 나죠.
아, 그건 좀 아니잖아.
살짝 망했다. <laughs> 살짝 개망했다. 아, 아 제발요. 아 제발요. <laughs> 어우, 어우야. 어우야. 그, 그냥 더블유 후디를 궁으로 캔슬시켜버리는 저런
이거 카운터 핑이라 잘해보긴 해.
카운터야?
저거 테드가 레넥톤 절대 못 물리는 상황 만들어줬어.
빡빡한 플레이. 무서워 죽겠구만. 이래서 배리어를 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끝까지 때려야 돼 카운터.
이제 풀 언제 돌지? 레넥톤? 존내 무서운데? 어! 잠깐만, 다이브 세린다 이 친구. 어, 좆됐다. 어, 다이브 안 친다고? 고마워. Q 빗나갔는데. 아, 씨, 치나. 아, 형! 잠깐만. 아, 형! 형!
꼴찌가 왜 이렇게 많았어?
죽어! <laughs> 화나지. 못 참지, 못 참지. 그지? 소라카가 이피로 이러고 있으면 참 못 참지. 그 top laner 아니지, 그거 참으면. 믿고 있었어. 우리 원딜 구마유시고 정글이 캐니언인데 이게 소라카 안 하고 백일 수가 있나? 으이. 어디가 전영아 일로와. 그렇지. 오! 궁! <laughs> 이게 소라카지. 어떡하게. 너의 상체 세 명에서 뭐하게. 그걸로 소라카 올라프 어떻게 잡게. <laughs> 아! 괜춘 괜춘. 원래 이거 씨에스 안 먹어도 되는 챔프.
오잉.
호잉. 아, 화 나죠 지금. 레넥톤 레넥톤 화 많이 나죠. 레넥톤 화 많이 나죠 지금.
나이스.
아, 이거 어떻게 잡을 건가요? 이거 이속 개빠른데 어떻게 잡으실 건가요?
아, 먹어도 템 나오는데 형.
이거 살짝 미드 붙을게요.
Oh shit, 질리언 뭐냐고.
<laughs> 아, 너무 행복해. 아, 레넥톤 어디가. 아, 어디가. 아, 콩콩이 맞아라.
아, 딱 봐도 죽는 각이었어 그거. 아, 이걸 모른다고? 카서스 나보다 못하네. 이거다.
뭐하냐.
포탑이 사중첩이었던 걸로 기억해 내가 알기로.
맥붕이 우우.
어, 저거 사중첩이었어. 너무 세네 이거.
어디가 보니야? 형이야 형. 저 말했죠.
아, 근거리 존나 아슬아슬하게 안 돼가지고.
저는 이 힐 있는 게임 출신이라 이 힐을 이용한 이 낚시 그리고 킬각 기가 막히게 보거든. 이거 약간 평타로 씨에스 먹기 좀 역겹긴 해요 챔프.
포시 무조건 던지는 게
향로요? 향로 좋긴 한데 좀 이 코어 향로 가면은 소라카 몸이 너무 불안정해져가지고 좀 안 좋아요. 삼 코어로 갈 법한데 삼 코어 근데 약간 정령의 형상이 더 좋아가지고 좀 우선순위 밀리는 느낌?
어쩌브라이.
어 뭐야, 서렌 쳤어.
모르겠다. 다 온다.
답 없지. 소라카 올라프 크면은 게임하기 싫거든. 인정. 힐량이요? 그 그니까 정령, 제가 힐 주는 대상이 정령을 가지고 있으면 힐량이 올라요. 이제 제가 정령을 가는 이유는 Q로 이제 제 자heal이 늘어나는 거, 그거 좀 차이 크거든.
근데 이 형은 텔 똑같아.